요거 그러면 사람들이 왜 괜히 어설프게 와 홍경민 노래하자고 뭐 괜히 이럴 때 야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막 좀 가르쳐주고 싶고 그런 생각은 안 드셨어요?
어, 안무 안무.
안무를요?
예.
네네.
아, 안무를 가르쳐 줄 수가 없었던 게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급조된 거잖아요. 그래서 그 당시 영상을 보면은 누구는 밀고 누군 땡겨 또.
음. 아. 어 잠깐만, 뭐가 다른 거지?
밀고
어.
봐, 봐봐요.
땡기고.
세 가지인데
네.
네.
다 다르구나.
미는 사람, 미는 사람, 손만 가는 사람, 땡기는 사람인데
어 밀어. 아 그리고 땡기는 건 뭐? 땡기는 거. 땡기는 거. 아 이거 아.
땡기는 거 이거구나.
<laughs> 어, 그, 그 오리지널은 뭡니까?
모른다니까?
<laughs> 아니 오리지널은 홍경민 씨예요.
아니, 홍경민 씨는
네, 네,
홍경민 씨가
어떻게 하는 거예요, 그럼?
네.
주로 미셨어요? 땡기셨어요?
뭐가 좋아요?
그냥 손만 갔어요?
저는 이제 그 이제 앞에 딱 나와가지고 이제 여기서
어.
아, 한 번, 두 번.
좀 나갔다가 앞에서 이렇게.
아, 이거군요.
아.